결국에는 우리가 해야 될 게 조사를 준비한다는 거는 수사관은 설득을 해야 되거든요.
네.
모든 세세한 진술들 하나하나의 진정성이 다 느껴지고 구체적이고 신빙성이 있고 이런 포인트를 다 매겨가지고 그 차이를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이러한 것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근에 결과가 나왔어요. 불송치로 결과 나왔고, 오늘 또 고맙다고 하면서 인사드리러 오고 싶다 해서 저랑 와서 같이 점심 먹고, 원래는 좀 인터뷰 좀 부담스럽다고 말씀하셨다가 그래도 변호사 선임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고, 요즘에 이런 일이 진짜 많아요.
네.
같은 처지에 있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는 가능하겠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모셨습니다. 그러면 그분과의 어떤 일이 있고 나서 처음에 바로 고소를 하겠다라고 얘기가 된 건가요? 어떤 상황이었죠?
일단은 그 친구랑 관계를 맺고 나서 고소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전에 받았고, 너무 황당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고소를 하는 건가? 처음에는 좀 실감이 잘 안 났고요.
음,
그래서 일단은 고소를 정말 할 수도 있으니까 걱정이 돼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이제 알아보다가 변호사님을 알게 돼서 변호사님한테 전화를 하고 상담을 처음에 받았었습니다. 상담을 받았을 때 일단 상황에 대해서 한번 쭉 삼십 분 동안 들어주셨고, 그다음에 들으시면서 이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봤을 때 일단은 그래도 좋게 좋게 한번 해보는 방식으로 하다가 사과는 하지 말고 사실관계를 확실히 정리해라.
네, 음,
사실 그 부분도 만약에 전 변호사님이랑 통화를 안 했으면 일단 사과부터 했을 것 같아요.
보통 고소할까 말까 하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고소를 막고 싶은 게 남자들의 심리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미안하다 일단 하면 막아질 것 같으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 결정적으로 불리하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고 제가 몇 번 얘기를 드렸고, 그래서 사과를 안 할 수가 있었죠.
네. 그리고 가능한 증거를 많이 수집해 놓으라고 하셨어요. 상황을 들었을 때 제가 어디에 방문했었고 어디에서 이제 관계를 가졌고 그 사이에 어떤 스킨십이 있었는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증거를 많이 확보해 놓으라고 하셔가지고 장소들을 가서 씨씨티비를 확보했었고, 그런 노력들도 어쨌든 나중에 경찰 조사에서 되게 좋게 봐주셨던 것 같고, 실제로 제가 놓쳤던 씨씨티비까지도 다 확인을 결국에 하시긴 하지만 혹시나 이제 고소 시점이 늦어진다던가 해서 그 씨씨티비가 날아갈 수 있는 부분도 저는 잘 몰랐고 했는데 그런 증거 확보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씨씨티비가 일단 확보가 되니까 우리가 나중에 의견서를 쓰거나 조사 준비를 할 때도 엄청 디테일하게 할 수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사실 처음에 얘기할 때는 씨씨티비 나오는 장면을 기억을 정확하게,
못해서, 네,
정확히 못하죠. 네.
원래는 손도 잡고 뭐 스킨십이 좀 있었는데 기억을 사실 못 하셨다가 확보하라고 해서 딱 보니까 정확하게 그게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다 디테일하게 주장을 했던 것 같고, 고소가 되고 나서 저랑 진행을 했잖아요.
네.
그렇게 하면서 여러 변호사님들이 있었을 텐데 저를 선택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은 저도 좀 여러 분한테 한 세네 분 정도 상담을 받아봤었거든요.
네, 음,
근데 각자 다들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상황이면은 이렇게 좀 풀어가면 되고 이런 방식으로 가면 좋다라고 다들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제 입장에서는 그래도 가장 진정성 있게 도와주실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가장 경험이 많으셨던 부분이 사실은 좀 선택하게 된 계기였는데, 일단은 고소 전 과정에서도 또 이런 상황에서는 여자분들이 어느 정도의 확률로 좀 고소를 할 경우가 많으니까 무조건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도움이 많이 됐던 거는, 좀 나중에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경찰 조사 과정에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사건들을 제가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나 이런 것까지도 다 질문을 해주셨고 그 사건의 상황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리를 할 수 있었고, 그래서 막상 경찰 조사에 들어갔을 때 경찰 조사관이 질문을 하나씩 던져주시는데 그 질문이 저희가 준비한 그 순서대로 하나씩 흘러가는 게 저는 너무 신기했어요.
음, 음,
그 질문들 그대로 답변을 하면 또 다음 질문을 똑같이 주시고 거의 구십팔 퍼센트 준비한 내용대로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게 너무 좋았어요. 마음이 좀 편해졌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경찰 조사를 하기 전까지는 진짜 이 주 동안 잠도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정말 살면서 이렇게 힘든 적이 없을 정도로 지옥의 나날을 겪고 있었는데, 오히려 경찰 조사를 그렇게 좀 속 시원하게, 그러니까 저는 정말 혐의가 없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아마 혼자 그냥 다른 변호사님이랑 들어갔으면은 횡설수설하다가 오히려 망쳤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변호사님이랑 들어가서 속 시원하게 내가 무죄라는 걸 좀 진술하고 나오니까 그 이후로 이제 불송치 결과가 나올 때까지도 좀 마음이 편했었던 것 같아요.
오, 음, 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돌이켜봤을 때 오히려 변호사님을 선택한 게 너무 잘된 선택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음, 네.
아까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 거의 대부분의 성범죄에서 숙박업소나 이런 안에서 둘만 있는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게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데, 거기서 녹음이나 이런 게 없- 없는 상황이라면 결국 진술 싸움인데 여자 진술을 좀 더 많이 들어주거든요, 사실 요즘에는.
네.
그런 상황에서 결국에는 진술을 잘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대비들이 혼자 하기가 사실 어렵잖아요. 제가 그래서 사실관계 정리 한번 해보셔라 하니까 쭉 메모장에 써오셨는데, 그것도 사실 준비 안 하고 다른 사무실이나 이런 데서는 떳떳하면 그대로 얘기하시면 된다 라고 얘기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그 뒤에 그냥 변호사 앉아있고, 그럼 잘 진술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절대 못하죠. 들어가면 일단 긴장되고, 그리고 자신할 수 없는 게 자기가 그 상황에 대해서 백 퍼센트 기억한다고 해도 사실 사실관계가 정리되지 않은 상태로 들어가면 앞뒤가 꼬이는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더라고요. 왜냐면 누가 사실은 그런 일이 있을까 고소를 당할 줄 알고 그걸 세세하게 기억하면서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그런 준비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수사관은 우리가 죄를 저질렀다고 가정을 하고 질문이 들어오잖아요.
맞아요.
그런 상황에서 내가 그냥 떳떳하다 라고 해서 그냥 있는 그대로만 진술하면 되겠지 한다고 해도 말이 꼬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실제 사건 발생일과 경찰 조사 날짜 사이에는 꽤 시간적 간격이 클 수밖에 없거든요. 한 십 일에서 한 이 주 정도.
네.
그 사이에 이 주 전에 있었던 일을 정확하게 기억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기억이 잘 나던가요?
정확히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이제 중요한 부분에서 만약에 이십 퍼센트 기억 안 나는 부분이 있으면 그게 정말 큰 이슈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도 생각이 나는 게, 처음에 저도 메모장 쭉 정리를 되게 잘 해왔더라고요. 이 정도면 꽤 내가 별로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자세히 하나하나 놓고 보니까 약간 말이 안 되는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어요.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몇 번 물어봤고, 그런 과정을 한 세네 번을 거치다 보니까 처음에 기억했던 거랑 순서도 좀 바뀐 게 있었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 이 뒤에 사건이 먼저 있었고, 안에 있던 상황에서 또 다른 분이랑 있었던 이런 것들도 시간적인 것도 좀 다르고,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 있었잖아요.
맞아요.
사실 사람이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바로 기억이 날 수가 없단 말이죠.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말을 좀 유리하게 해석해서 그렇게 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게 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최대한 우리한테 불리한 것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하면서 여자분의 진술과 우리의 진술이 거의 일치하면서, 그러나 이 상황에서는 이랬던 거다 그렇게 얘기해버리니까 오히려 수사관이 그런 점에 있어서 아, 이쪽이 그래도 말이 더 많지 않을까 판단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아, 네.
그 말씀해 주신 것 중에 되게 포인트가, 이거는 명확한 증거를 확인할 수 없는 사건이 발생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진정성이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일단 일 차적으로 여성분의 진술을 먼저 가정을 하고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그 부분도 저한테 사전에 말씀해 주셨던 게 통화 녹취를 해라, 그리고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그 사람과의 사실관계를 해라 라고 해서 사실 그 부분도 이미 다 확보를 해놨어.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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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이 친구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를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진술을 할 때 이미 내용에 다 포함을 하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수사관 측에서 되게 수긍하면서 들으셨던 것 같고, 또 저는 되게 변호사님이랑 하면서 또 이 부분 때문에 되게 좋았다고 생각한 부분 중에 하나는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인데 스킨십에 관한 부분이라던가 이 스킨십을 했을 때 여자 측에서 거부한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라고 했는데, 저는 처음 이제 모의 진술을 할 때는 아, 뭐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제 그때도 계속 아, 그러면 거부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그럼 거부했던 거 맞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제 아, 여기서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된다.
음,
그 상황에서 가장 적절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방식을 알려주셨던 것 같아요.
사실 스킨십 할 때 이거 해도 돼? 손 잡아도 돼? 뽀뽀해도 돼? 이렇게 대놓고 물어보고 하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 분위기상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 수사관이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 동의 받은 거 맞냐?
네. 네.
동의 안 한 걸로도 볼 수 있지 않냐? 이런 식으로 유도신문을 살살살 하기 시작하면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좀 위험한데 그런 부분 우리가 또 바로 잡을 수 있어요.
네, 바로 잡았어.
저도 참 신기했던 게 저랑 수사관님이랑 짜고
아, 한 게 아닌데,
아, 네. 이제 저는 수사를 받는데 처음에 진짜 긴장되고 앞에서 막 손 벌벌벌 떨고 그러고 있었는데, 저는 진짜 수사관님이랑 변호사님이랑 짜고 한 줄 알았어요. 제가 보고 있는 진술서를 가지고 계신 줄 알았는데 가지고 계신 게 아니더라고요.
음,
그냥 질문을 주시는데 그게 그 사건 파일이라고 저희가 정리하는 거랑 순서도 똑같이 질문을 해주시니까 저는 거기에 있는 거 그냥 읽고 제 의견 말하고 그렇게 잘 마무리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담당 변호사랑 <laughs> 수사관이랑 어떻게 짤 수가 없죠.
네.
말이 안 되고 제가 수사관을 매수하지 않는 이상 매수했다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죠.
네. 네.
그렇게 똑같이 수사 플로우나 질문의 순서나 이런 부분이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물어봤잖아요. 어떻게 그러냐.
네.
그만큼 제가 경험도 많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백 개의 성범죄가 있으면 백 개가 사실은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럼 수사관이 어떤 질문이 나올지 맞출 수 있냐. 제가 신이 아닌데.
네.
음.
그만큼 저는 사건에 몰입을 많이 해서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질문을 할 것 같다.
음.
이런 부분이 우리가 약점일 것 같고 이런 부분에서 수사관이 강하게 공격이 들어온다거나 질문이 들어온다거나 확인을 하려고 할 것 같다.
음. 음.
이런 생각이 드니까 저는 그 질문을 썼던 건데 저도 좀 놀라긴 했던 게 그게 너무 똑같이 <laughs> 딱딱딱 써요.
들어와서.
그래서 성범죄 변호사 비용도 천차만별이고 예, 수많은 변호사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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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대충 겉모습만 따라하는 것처럼 제가 그래서 조사하기 전에 모의 시뮬레이션 이런 게 다 해준다 이런 걸 저는 유튜브에 계속 올리고 하다 보니까 다른 사무실에서 진행하는 분들도 제 유튜브를 보고 저를 벤치마킹하는 경우도 있고, 의뢰인 중에서도 어떤 변호사는 이렇게 모의 시뮬레이션 해준다는데 여기는 안 해주나요?
네.
이렇게 하면 그걸 해준대요.
음. 네, 네.
해주면 어떤 식으로 해주느냐 봤더니 그냥 불러가지고 한 십 분, 이십 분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이런 질문하면은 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 정도만 준비하고 한 삼십 분 안에 끝난대요. 길어봐야. 그렇게 준비하고 간다는 거예요. 그냥.
네.
그렇게 준비하면 이게 준비가 될까요? 이런 식으로.
절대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이게 무늬만 겉모양만 따라하는 식으로 하면 의뢰인은 뭔가 똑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디테일에 있어서 엄청나게 차이가 있고, 얼마나 감정이입을 해서 준비를 딱 해가지고 집요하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정확도나 이런 게 완전히 달라지는데 차이가 좀 크더라.
네.
그런 걸 확실히 좀 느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좋았던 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말씀해주신 대로 수사관한테도 되게 이입을 잘해주시지만 제 상황과 여자분의 상황 둘 다 이입을 되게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정말 기억이 안 났던 부분까지도 근데 이 부분에서 왜 이렇게 했어요?를 질문해주시면은 어, 나 진짜 왜 그랬지?
음, 음, 음.
를 생각하면서 그때 기억이 다시 떠오르는 경우도 있었고, 또 마찬가지로 여자 상황에서는 왜 이런 말을 했을까도 또 이야기해 주시면은 뭔가 그런 부분에서 실마리가 하나씩 좀 풀렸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예, 예, 예. 음,
왜 고소를 했는지도 또 알게 되는 것 같고, 감정이입이랑 상황이입을 너무 잘해주셔서 좀 진심을 다해서 해주신다는 부분도 저는 다른 변호사분들이랑 분명히 다르지 않았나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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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어떤 분은 우리한테 유리하게만 하려고 그쪽에만 계속 포커스를 맞춰서
네.
하는
분도 계신데, 사실 그러면 설득력이 떨어지거든요.
네.
근데 저는 고소를 한 여성분의 입장에서는 왜 고소를 하게 됐고 어떤 감정의 변화를 겪어서 어떤 심리적인 상황에 따라서 이걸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면서 질문을 던져줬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아, 이런 상황이었던 거고 입장의 차이 때문에 고소까지 이르게 됐고 이런 부분이 정리가 굉장히 잘 됐던 것 같다.
네. 네. 유일하게 처음 전화했을 때 백 퍼센트 제 편을 들어주지 않은 변호사였어요.
그래요?
네. 다른 분들은 다 이거 무조건 불송치죠. 다 이러고.
아, 그래요?
네.
어,
무조건 이런 포인트 가지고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쉽게 쉽게 이야기를 하셔서, 근데 최종적으로 결정을 했을 때 어쨌든 집요하게 물어봐 주시고 좀 더 상황에 대해서도 객관적으로 보려고 해주시고, 전 그런 게 더 필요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어쨌든 불송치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음,
그래서 혹시나 저는 구독자분들이 상담을 좀 해봤을 때 고민이 된다면은 그걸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왜 다른 데보다 조금 더 비싸지? 왜 다른 데보다 좀 더 보수적으로 얘기하지?
음,
그랬을 때 저는 당장에 뭔가 조금 더 싸고 편할 것 같은 길을 사실 선택하기보다는 제가 경험했던 것처럼 변호사님을 선택하는 게 더 맞다는 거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
너무 힘든 상황에 있다 보니까 오히려 입에 발린 말을 해주는 사람들한테 사실 가기 더 나름이거든요. 아, 이거 무조건 백 퍼센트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한테 가고 싶지만 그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예, 예, 예,
되게 어떻게 보면 판단을 이성적으로 합리적인 판단을 하신 것 같은 게, 사실 감정에 치우쳐 있고 하면은 잘 된다 무조건 이건 막을 수 있다 라는 쪽으로 선택을 하게 돼 있거든요, 사람의 심리는.
네. 네. 그쵸.
근데 여기는 비용도 다른 데보다 조금 더 비싼 것 같고 말도 막 시원시원하게 잘 안 해주고 여기를 선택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다른 데는 않아요.
가격도 좀 더 싸고 무조건 다 된다 상황이면 여기를 보통 다 가거든요.
네.
오늘도 이제 같이 밥 먹을 때 전화 상담 오셨던 그분도 사실 경찰 단계에서 다른 로펌을 선임을 했어요. 그분도 무조건 다 막아주겠다, 이거 무조건 경찰 단계 불송치다.
네.
<laughs> 근데 거기서 변호사가 해준 일이 그냥 사건 정리 십 분 이십 분 불러서 그냥 대충 해주고, 그다음 끝나고 나서 의견서도 안 내줬대요.
네.
그냥 뒤에 앉아있고 그게 한 거에 다라는 거죠. 그렇게 말은 다 된다고 해놓고 그렇게 일하는 변호사랑 말은 좀 보수적으로 하지만 일할 때 진짜 내 일처럼 치열하게 해주는 변호사가 있으면 후자를 선택하는 게 맞는데, 사실 말만 들었을 때는 전자로 갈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가 된다는 거죠.
네. 맞아요. 저는 어쨌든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와 비슷한 처지에 있던 분들이 혹시나 이 영상을 본다면 정말 저는 그분들이 얼만큼 지금 힘든지를 사실 깊게 경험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처음에 거절했다가 지금 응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거의 한 삼, 사 개월 고소당하고 나서 준비하고 경찰 조사 받고 결과 나오기까지 그때 동안에 어떤 느낌이나
그런 게 들었어요.
음, 일단은 처음 한 이 주 동안은 밤에 진짜 혼자 있으면 맨날 펑펑 울었고 한순간에 그런 일을 당하니까 진짜 잠을 못 자요. 그러고 그냥 아침에 출근해서 일을 하고 또 밤에 누워서 피곤한데 잠은 안 와요. 그리고 이제 밥도 제대로 안 넘어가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찰 출석해서 진술하고 나오니까 이제서야 조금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이제 그냥 기다리자. 사람이 좀 시간이 지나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고소 당하고 한 달 정도 있고 나서부터는 조금씩 잊혀지기 시작하고 한 두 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또 일상생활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변호사님 전화 받아서 이제 경찰 불송치 났다라고 이야기 딱 듣는데 체한 게 딱 내려가는 것 같고 그 한이 풀린 느낌?
네.
그런 감정의 변화를 겪었던 것 같아요. 경찰 수사 받을 때 옆에서 저희끼리 사인을 맞추고 들어가요.
아,
그러면 이렇게 코칭을 해주세요. 말을 잘못하고 있거나 말을 너무 빨리 하거나 이러면은 옆에서 저희끼리 사인을 맞춰서 좀 코칭을 해주시면은 그 수사관님이 수사를 오히려 더 잘하게끔 저희가 좀 도와주게끔 하는데 그런 디테일들도 되게 있었던 것 같고 되게 마음이 편하죠, 사실 그러면 안에서.
네.
조사받고 나서 마음이 약간 평온이 왔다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게 만약에 조사가 잘 못 받았으면 그런 게 왔을까요?
네. 저, 절대 아니죠.
네.
질문에 막 어버버거리고
네.
완전
유도신문에 좀 넘어가고
네.
막
앞뒤 다르게 진술하고 했으면은 오히려 더 불안했을
네.
거 아니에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가 해야 될 게 조사를 준비한다는 거는 수사관은 설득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게 A라는 논점에 있어서 정확하게 얘기했다, 그 하나만으로 그 사람 설득되냐, 그게 아니란 말이죠. 모든 세세한 진술들 하나하나의 진정성이 다 느껴지고 구체적이고 신빙성이 있고 이런 포인트를 다 매겨가지고 내부적 고민을 할 거 아니에요, 수사관도.
그런 것들. 그렇죠.
아마 근소한 차이가 났을 거예요. 확 차이가 나고 하면
네.
맞아요.
그러면 빨리 결과 나오죠.
네.
그 차이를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그걸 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여해서 감정이입을 해서 우리 의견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어떤 상황 그리고 수사관의 입장 이런 걸 다 고려해서 작업들을 길게 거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런 작업들을 그냥 간단하게 해주면 정말 의뢰인 입장에서는 이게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또 결과가 다 나오고 나니까
네.
그런 것들.
이제 다 체험을 하신 거고. 근데 물론 저를 선임했다고 무조건 다 불송치거나 무죄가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의뢰인들이 하나 생각하시는 부분은 불송치 나오는 경우뿐만 아니라 뭐 송치가 된다 하더라도 저랑 하면서 다 한 걸 알기 때문에 그걸 일단 수긍을 하더라고요. 아, 이거 어느 변호사를 해도 이런 결과가 나왔을 거다. 수사관 중에서는 되게 편파적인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그런 사람 우리가 뭐라고 해도 설득이 안 되고 아예 예단을 가지고 이건 이거다 라고 판단해버리려는 사람도 있어요.
네. 네.
그런 사람도 어쩔 수 없겠지만 아무튼 그런 것들을 우리가 최대한 준비를 잘 해서 잘 이렇게 됐다.
이게 사실 어쨌든 누군가의 힘듦을 같이 공감을 해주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진짜 많은 분들이 어쨌든 도움을 받아같이 되게 감사함을 느끼고 있겠구나라고 사실 좀 생각을 했고 그런 부분들 사실 누군가 고민하고 있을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음.
제가 사실 다른 변호사들보다는 좀 더 이제 부담감이나 스트레스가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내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당사자가 된다거나 아니면 내가 아는 친한 동생이나 내 친동생이나 이런 사람들이 고소를 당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사건을 진행하기 때문에 결과에 있어서도 스트레스를 받고 과정에 있어서도 엄청나게 디테일한 고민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 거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편이라서 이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냐 이런 얘기도 서로 좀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런 경우 하면서 오늘은 제가 좀 더 도움을 받고 이런 부분, 그만큼 사실 저는 사건을 하나하나 할 때 그렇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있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좀 힘들지만 저를 믿고 찾아와 주신 분들한테는 최선의 결과를 드린다는 차원에서 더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이런 좋은 결과가 나와서 감사 인사 오고 하는 거 보면 참 되게 뿌듯하거든요.
네.
그러면서 저는 힐링을 받는 거고, 또 오늘 이제 찾아주신 의뢰인분께서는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
네.
진짜 마지막으로 그러면 구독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하고 싶은 말이 좀 많은데, 일단은 저랑 사실 거리가 멀 것 같았던 그런 거에 대해서 고소를 당했을 때 진짜 심적으로 너무 힘들고, 어쨌든 내가 무죄인 걸 증명해야 되는 상황에서 말장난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결국에는 법리적인 판단을 받아야 되는 사안이고, 그거에 대해서 아무리 내가 떳떳하다고 말을 한다고 해도 이걸 잘 주장하는 거는 정말 사실 어려운 일이거든요. 저조차도 너무 당황했는데 변호사님 통해서 너무 도움을 받았던 부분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뭐 구독자분들이 있고 변호사님이랑 이런 걸 가지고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안 좋은 일을 겪은 거니까 당연히 안 좋겠지만, 구독자분들한테 혹시나 이런 일을 비슷하게 저랑 겪고 있다면 정말 좋은 변호사님을 만나서 꼭 저와 같이 무죄를 입증하고 떳떳함을 가지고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변호사님이 진짜 꼭 추천드리고 싶고, 친동생처럼 해주신 것처럼 정말 내 친형이 나를 정말 도와주는 것처럼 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해주시니까 좀 믿고 맡겨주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는 좋은 일들만 더 많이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